지난해 십일월 국회 국방위 법안소위. 군 출신 선출직 공무원의 보수가 퇴역연금보다 적을 경우 그 차액만큼의 연금액을 지급하는 내용의 법 개정안이 올라왔습니다. 의정비가 연금액보다 적은 기초의회를 배려하자는 취지였습니다. 그런데 법안을 심의하던 군 장성 출신 의원들, 군 재직 시절 본인이 낸 연금 기여금은 선출직에게도 줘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국민의힘 한기호 국방위원장은 군 출신이 공공기관에 취업하면 기여금을 주는데 왜 선출직만 불이익을 주느냐. 민주당 김병주 간사는 당사자 문제라 조심스럽다면서도 시도의원들은 월급보다 본인 돈이 더 많이 든다. 중앙정부도 마찬가지라고 말했습니다. 결국 연금 지급을 중단하는 조항을 삭제해 국회의원도 퇴역연금의 절반가량인 기여금을 받는 걸로 고쳐졌습니다. 수정된 법안은 다음 날 국방위 전체 회의를 통과했지만 법사위에서 제동이 걸렸습니다.
왜 군인만 다른 공직자와 달리 이렇게 일반 선출직이, 그러니까 지방의회가 아닌 전체 일반 선출직의 경우에 이 혜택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그런 부분 고려해서 저희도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이었는데 국방위에서는 어, 군인이라는 특수 직종에 관련해서 어, 추가적으로 보호할 필요가 있다.
한 법사위원은 케이비에스와의 통화에서 퇴역군인들의 기초의회 진출을 위해 마련된 법안인데 수저를 얹어도 금수저를 얹었다며 법사위원 대부분이 같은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. 논란 당사자인 국방위원들은 케이비에스에 원래부터 국회의원은 받지 않아도 좋다는 것이었다며 한 발 물러선 입장을 밝혔습니다.